악마는 해치울 뿐이다. 세인. 세인. 내가 널...
이 반짝이는 마법진은 뭐지?
설마 귀신 같은 거 아니야?
어? 마법진이 사라졌어.
귀신이다!
어서 도망쳐!
내가 아직 살아있어? 조금 전 날 감싸고 있던 마법진 오를리님? 여긴 그때 그 사원 근처구나. 그래, 오를리님이 현장에 오셨어. 부상이 심해서 날 동면시키신 것 같아. 오를리님의 동면 마법은 혼자서 절대 깨어날 수 없을 텐데. 난 어떻게 깨어난 거지? 동료들도 나처럼 동면됐던 걸까? 일단 여기 빠져나가자. 세인은 원래대로 돌아왔을까? 악마의 힘을 완전히 제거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폭주할 줄이야. 아이사 대륙이 달라 보이는 건 기분 탓이겠지. 시간이 상당히 흐른 것 같은데 모두 무사한 걸까? 사원에 가보자. 성십자단 동료들의 단서가 남아있을지도 몰라.
뭐야, 날 공격할 셈이야? 호락호락하게 당하진 않아.
미안. 내 친구 어릴 적 모습과 너무 닮아서 놀란 것뿐이야.
혹시 여기가 어딘지 알아?
뭐 대충은. 꼬마야, 이런 곳에 왜 혼자 있어? 여긴 위험하니까 안전한 곳까지 데려다 줄게.
여기가 어딘지 전혀 모르겠어. 근데 나 꼬마 아니거든? 내가 몇 살로 보이길래 꼬마라는 거야? 여기 사람들 특징인가?
아, 그래, 착각이겠지. 나이도 어린데다가 세인과 아주 많이 닮은 아이일 뿐이야. 그런데 이 아이 강하잖아. 잠재된 악마의 힘도 느껴져. 악마의 힘을 얼마나 지닌 거지? 곁에서 좀 더 지켜볼까? 꼬마야, 내가 급히 들러야 할 곳이 있거든. 그 후에 원하는 곳에 데려다 줄게.
설원. 설원으로 가고 싶어. 급한 일이면 그냥 가도 돼. 난 혼자서도 괜찮으니까.
설원? 아스 대륙을 말하는구나. 두고 가지 않아. 조금만 돌아서 가는 거야.
뭐, 좋아. 사양하지 않겠어. 그리고 나 꼬마 아니라고 했지?
내 이름은 에스파다. 꼬마야, 넌 이름이 뭐니?
꼬마 아니라니까. 난 세인이라고 해.
네가 세인이라고?
그 반응 너무 수상한데. 너 날 알아? 정체가 뭐지?
아니, 어릴 적 모습이 너와 닮았다는 내 친구 이름도 세인이거든. 나이는 다르지만 내 친구와 네가 묘하게 많이 닮은 것 같아. 성십자단, 우리 동료들이 보고 싶네. 꽤 오랫동안 못 만난 것 같아.
보고 싶으면 만나러 가면 되잖아. 뭐가 문제인 거야?
친한 친구가 악마에게 몸을 빼앗겼어. 성십자단 모두가 공격을 받았지. 지금 그때 그 사원, 그 현장을 찾아보는 거야. 다들 살아는 있을까?
악마에게 공격을 당했다고?
저거 보통 녀석이 아닌 것 같은데? 꼬마야, 앞을 조심해.
근데 성십자단은 뭐라는 곳이야?
악마를 처단하기 위해 모인 특수부대야. 악마의 힘을 사용하는 악마 사냥꾼이라고나 할까? 악마 사냥은 물론 악마들에게 고통받는 자들을 구제하는 것 또한 우리의 일이야.
악마 사냥꾼?
걱정 마. 넌 다른 악마들과 좀 다른 것 같으니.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거야?
혹시 너도 힘들다면 내가 도와줄게. 아까보다 마물이 더 공격해오는 것 같아. 특히 더 조심해야겠어.
나 때문일 거야. 언제나 이랬어.
내가 함께라서 더 그럴 수도 있지. 나도 악마의 힘을 사용하니까.
내 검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 왜지? 이 주변에 너무 기분 나빠.
이런 식으로 검이 너를 지켜주고 있었구나. 나도 곁에 있어줄 테니 안심하렴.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사원이 나올 거야. 역시 시간이 너무 흘렀나. 다들 살아있기는 한 걸까?
뭐지? 이 뜨거운 힘.
왜 그래? 뭐가 느껴지는데?
네스트라의 화신, 세인. 나랑 연결된 것 같아.
세인이 네스트라의 화신이 됐다고? 설마 그때부터 쭉...
나도 관련이 있는 게 분명해. 여기 오고 나서 네 친구의 감정을 느끼게 됐거든.
세인, 너의 고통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었구나.
내 친구 몹시 괴로워하고 있어. 그 고통 내가 견디지 못할 정도야. 친구들이 걱정돼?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 중이었어. 동료들도 걱정되고 세인도 찾아야 하고. 여기가 아스드 대륙의 설원이야. 꼬마야, 이곳에 볼 일이 있던 거지?
여기 오면 만날 수 있을까 기대했는데 깃털 아저씨 다시 만날 수 없는 건가?
깃털 아저씨? 뭐지? 설원 조류 중 하나인가?
아, 그런 거 아니거든? 그러고 보니 윈디고도 나와 닮은 사람을 안다고 했어. 네 친구와 동일 인물인 것 같아.
윈디고? 성십자단의 윈디고? 꼬마야, 너 윈디고를 만났었어?
15년은 더 됐지 아마? 날 위기에서 구해준 적이 있어.
15년 전? 근데 네 모습이... 꼬마야, 대체 넌 몇 살이니?
설명을 해줘도 계속 꼬마꼬마. 그래, 이제 맘대로 불러. 근데 에스파다, 난 네 친구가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
감정뿐 아니라 세인의 위치까지 아는 거야? 부탁인데 세인을 만나게 해줄래?
날 도와줬으니 좋아, 내가 데려다 줄게. 나도 네 친구에게 궁금한 게 있어.
이 꼬마가 세인과 연결돼 있다는 게 믿어지질 않아. 혹시 꼬마가 세인의 또 다른 자아가 아닐까? 그렇다면 세인에게서 어떻게 나온 거지?
자, 여기서부터는 날 따라와. 갑자기 힘이...
꼬마야, 무슨 일이야? 괜찮아?
내 안에 있는 악마의 힘이 빠져나갔다가 돌아왔어. 네 친구가 큰 힘을 사용한 것 같아. 그런데 왜 내 힘이 빠져나가지?
둘이 힘을 공유할 수 있다는 건가?
또 힘이! 제발 안 돼.
이런, 꼬마야, 잠시만. 어때? 좀 나아졌니? 악마의 힘을 완벽하게 억누를 순 없지만 힘을 제어하는 데 도움은 될 거야. 여긴 내게 맡기고 잠시 쉬고 있어.
악마의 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사람을 해칠 수도 살릴 수도 있구나. 성십자단이 어떤 부대이고 무슨 일을 하는지 이제 확실히 알겠어.
악마의 힘을 진정시키는 마법이 항상 성공하는 건 아니야. 너처럼 힘을 제어하려는 의지가 강한 자들에게만 반응하지. 아직 좀 이르긴 하지만 너도 악마 사냥꾼이 될 자질이 보여.
내가 더 강해지면 마물에게 쫓기지 않고 다른 사람도 도울 수 있다는 거구나.
세인도 악마에게 지배되지 않으려고 항상 노력했었는데 어쩌다가.
나와 비슷한 또 다른 악마의 힘, 이쪽에서 느껴지고 있어. 네 친구 세인 또 울면서 절규하고 있어. 나도 힘들어. 큰 전쟁을 일으켜서 사람들을 고통 속에 빠뜨린 죄책감에 괴로워하고 있어.
그렇게 큰 전쟁이었다면 사람들에게 용서 못 받는 건 당연해. 일단 세인을 만나야 해. 세인이 동료들의 행방을 알고 있을 수도.
불안정한 감정이 지속되고 있어. 불길해.
세인!
에스파다. 너는
세인, 폭주를 멈춰! 꼬마야, 일단 다른 곳으로 도망쳐! 세인, 제발 진정해!
에스파다, 난 또 널 다치게 할 거야.
세인, 이번엔 널 꼭 구해줄게.
에스파다, 난 너희에게 돌아갈 수 없어.
너희라니, 세인, 우리 동료들 살아있는 거지?
굶주린 협곡에서 더는 벗어나지 못하게 막아뒀어.
세인! 이런, 사라졌어. 굶주린 협곡에서 뭘 못 벗어나게 막았다는 거지? 일단 그곳으로 가보자. 세인은 동료들이 살아있다는 듯이 말했어. 굶주린 협곡으로 가면 동료들을 만날 수 있을까? 세인과 꼬마, 두 세인이 만났을 때의 기운. 세인은 꼬마를 아는 것 같았어. 꼬마는 역시 세인의 일부인가? 걱정되는데 잘 도망갔겠지? 어서 굶주린 협곡으로 가자. 동료들이 여기 있을까? 세인을 만났다고 하면 엄청 놀라겠지?
야!
에스파다.
지크, 다행이야. 살아있었구나. 너도 동면에서 깨어난 거 맞지?
상처는 괜찮은 거야? 세인 녀석 너무하잖아. 이렇게까지 공격하다니.
루리랑 니아는 어떻게 됐어?
내가 깨어났을 때부터 로리는 이미 없었어. 아마 가장 먼저 동면에서 깨어난 모양이야.
그렇다면 루리도 살아있는 거지? 니아는?
니아는 차원의 문이 열리면 돌아오게 될 거야.
니아가 다른 차원에 있다는 말이야? 그런데 왜 저 사람이 니아에 대해 알고 있는 거지?
바로 앞에 있잖아. 나한테 물어보라고 직접. 난 성십자단 마도공학연구원 길라한. 여긴 엘리자베스라고 해.
길라함. 그래, 들어본 적 있어. 마도공학에서 니아와 견줄 만한 자가 있다고.
뭐, 이 녀석 그 정도였어? 보기와는 다르네.
하, 니아와 비교해주면 내가 너무 고맙잖아. 안 그래, 엘리자베스? 너희들을 동면시킨 뒤에 오를리님께서 니아를 나에게 맡기셨어. 니아는 너희들을 깨어나길 기다리면서 나와 같이 세인을 되돌릴 방법을 연구했지. 연구 중 폭발 때문에 차원의 문이 열렸고 거기에 빨려 들어가게 된 거야.
니아가 혼자 남은 건 아니었구나. 그런 일이 있었다니. 고마워, 길라한.
그런데 어떻게 알고 우릴 찾아온 거야?
나 세인을 만났어.
뭐? 세인을 만났다고? 상태는 어땠지?
모습은 변했지만 분명 우리가 알던 세인이었어.
또 혼자 두게 돼버렸네.
더 놀라운 건 또 다른 세인을 만났다는 거야.
세인이 둘이라고? 이건 또 무슨 말이야?
세인의 어릴 적 모습이었어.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세인 말이야. 분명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렇다는 건 설마 세인이 쌍둥이?
한쪽은 어리다니까. 어쩐지 그는 더 바보가 되는 거지. 그런데 둘은 뭘 하고 있던 거야?
말도 마. 마검의 악마를 다시 봉인하느라 애먹었어. 이러다 악마들이 또 미쳐 날뛰는 날이 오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악마 이름이 뭐랬지? 플로레스였나?
<clears throat> 무슨 헛소리야. 이름 따윈 없어.
세인, 멀리서 이들을 지켜줬구나.
지금은 조금 문제가 있지만 아킬라의 무전도 내가 만들었다고.
단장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마라. 오른쪽 팔도 기계가 되고 싶나?
에이, 좀 치워! 못 들라는 거야! 이건 너무하잖아! 엘리자베스, 여기 은혜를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 어떻게 하지? 나의 의지로!
역시 에스파다는 무섭다니까. <laughs>
그리운 장소네.
루리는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우리가 깨어난 걸 아직 모를 텐데. 일단 우리 비밀구역으로 가서 생각해보자.
엘리자베스, 우리 너무 긴 여행을 하고 온 것 같아.
그만 좀 해라.
동료들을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길라하는 좀 이상하지만 좋은 녀석 같고. 세인, 기다려줘. 네 고통은 우리가 끝내줄게.